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들여다볼 자료는요. 주화입마라는 개념에 대한 아주 도발적인 분석입니다. 보통 주화입마 하면 딱 무협지에서 내공이 막 역류하는 거, 아니면 뭐 특별한 명상 수련하다가 겪는 그런 신비한 부작용 이 정도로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살펴볼 자료는 그 개념을 우리 일상, 바로 코앞으로 확 끌어옵니다.
네.
주화입마가 사실은 뭐 종교나 사회, 심지어 우리 직장 생활 속에서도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현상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탐구의 목표는 이 자료를 통해서 주화입마의 진짜 의미가 뭔지, 그리고 이 막힘이 어떤 단계를 거쳐서 우리 삶을 파고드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요. 이 꼬인 매듭을 풀 근본적인 해결책은 뭘지 알아보는 겁니다. 자, 그럼 이 흥미로운 개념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볼까요?
네, 이 자료가 처음부터 딱 못을 박는 지점이 바로 그거예요. 주화입마는 더 이상 소수만의 특별한 경험이 아니라는 거죠.
음,
핵심 개념은 기운이 막히는 것인데요. 이걸 아주 현실적으로 풀어내요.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 내 방식만이 최고라고 믿고 팀원들 의견은 그냥 다 무시해요.
네네.
그리고 혼자 밤새워 일하는 리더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엄청난 에너지를 쏟아붓지만 팀은 와해되고 성과는 안 나죠.
아, 그런 경우 있죠.
바로 이런 상태, 소통이 딱 끊기고 고집 때문에 에너지가 엉뚱한 곳으로만 흐르는 상태가 이 자료에서 말하는 주화입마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와, 그 예시를 들으니까 개념이 그냥 확 와닿네요.
그렇죠.
무협지 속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제 주변에서도 볼 수 있는 모습이거든요. 결국 무언가에 꽉 막혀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고집스러운 상태, 그걸 주화입마라고 보는 거군요.
맞습니다.
자료에서는 이게 뭐 도를 닦는 사람뿐만 아니라 평범한 기독교인, 불교인에게도 똑같이 나타난다고 하던데요.
네, 특정 종교나 수련법의 문제가 아니라고 딱 선을 긋고 있어요. 가령 30년 동안 매일 3,000배를 하는 행위요.
네.
혹은 지리산 풍경이 너무 좋다는 그 이유만으로 거기에 평생 얽매여 사는 것까지 전부 일종의 막힘, 즉 주화입마의 한 형태로 보는 거죠.
아, 어떤 행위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렇죠. 그 행위에 너무 집착한 나머지 더 넓은 세상을 보지 못하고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바로 그 상태를 지적하는 겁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 모든 막힘 현상을 뿌리에는 대체 뭐가 있는 걸까요? 왜 사람들은 그렇게 외골수로 빠져드는 거죠?
이 자료는 그 모든 막힘의 근본 원인으로 딱 하나를 지목합니다. 아주 명확하고 단순해요.
뭔데요?
바로 사람을 존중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이요?
네, 어떤 수련법이 잘못돼서도 아니고 뭐 개인의 의지가 약해서도 아니라는 거죠. 타인을 존중하는 마음이 부족할 때 그 불통이 시간이 지나면서 에너지의 흐름을 막고 결국 삶 전체를 어렵게 만든다는 게 이 자료의 핵심 주장입니다.
잠시만요. 그건 정말 의외의 진단인데요. 보통 주화입마는 지극히 개인적인 내면의 문제, 뭐 수행 방법의 오류나 정신적인 결함으로 생각하는데 그 원인이 타인과의 관계에 있다니 이건 관점을 완전히 뒤집는 이야기네요.
네네. 바로 그 지점이 이 자료의 가장 큰 통찰인 거죠.
개인의 심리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 관계의 문제로 재정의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모든 문제의 시작이 관계의 단절에 있다고 보는 거예요.
악화되는지도 설명하나요?
네, 아주 체계적으로 그 악화 단계를 설명합니다. 사람을 존중하지 않아서 기운이 막히기 시작하면 당연히 하는 일마다 꼬이고 삶이 힘들어지겠죠.
그렇겠죠.
그럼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위안을 얻으려고 교회나 절 혹은 어떤 정신적 지도자를 찾아가게 됩니다. 근데 흥미로운 건 이 자료는 바로 이 상태를 1차 주화입마라고 불러요.
네, 찾아가는 것부터요?
네, 이미 무언가에 막혀서 외부의 도움을 구하러 가는 것 자체가 문제가 시작됐다는 신호라는 거죠.
이미 환자가 된 상태라는 거군요. 그런데 보통 그런 곳에 가면 마음의 위안도 얻고 상태가 좀 나아지는 경우도 많지 않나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아주 날카롭게 분석해요. 상태가 잠시 나아지는 듯한 느낌을 받는 건 뭐 그곳의 가르침이 막 뛰어나서라기보다는요.
네.
난생 처음으로 자기 고집을 잠시 내려놓고 목사님 혹은 스님 혹은 주변 신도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아,
즉 무의식적으로 타인을 존중하는 행위를 했기 때문에 꽉 막혔던 소통의 길이 아주 약간 뚫리는 효과가 나타난다는 거죠.
그렇군요. 내 주장만 하다가 처음으로 남의 말을 듣는 그 순간 작은 소통이 일어나면서 숨통이 트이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하지만 그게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자료는 그곳에 계속 머물기만 하면 결국 다시 막히기 시작한다고 경고합니다. 자신의 근본적인 태도는 안 바뀌고 특정 장소나 사람에게 의존하게 되니까요. 그래서 이런 종교 단체나 기관들이 힘든 사람들, 그러니까 자료의 표현을 빌리자면 환자들을 수용하는 곳이 되어버린다고 분석합니다.
사회와 가정에서 자기 고집 때문에 관계가 단절되고 힘겨워진 환자들이 모이는 장소가 된다?
네, 그런 분석이죠.
환자라는 표현이 좀 강하게 들리긴 하지만 어떤 의미인지는 알겠습니다. 그럼 이 환자 상태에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다음 단계인 병자로 넘어간다고 설명합니다.
병자요?
네, 이때부터는 정신적인 막힘이 신체적인 문제로 드러나기 시작해요. 소화가 안 되고 장기가 탈이 나거나 면역력이 떨어져서 세포에 문제가 생기거나 심지어는 자꾸 다치는 사고를 당하는 등 실제적인 병을 얻게 된다는 겁니다.
아,
정신의 문제가 육체의 문제로 전이되는 단계죠.
병자가 되면 이제 병원으로 가게 되겠네요. 그럼 병원에서도 비슷한 패턴이 반복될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의사의 말을 잘 듣고 처방을 따르면, 즉 전문가인 타인을 존중하면 병이 잠시 호전돼요.
하지만
하지만 자신의 근본적인 문제, 즉 사람을 존중하지 않는 태도를 바꾸지 않으면 결국 병은 재발하거나 다른 형태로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자료가 아주 강한 비판을 제기하는데요.
오늘날 병원이 급증하고 의료 시스템이 비대해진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면서 대한민국 사회가 거대한 병자 양생소가 되어버렸다고까지 말합니다.
병자 양생소라니 정말 날카로운 비판이네요. 자료가 이렇게까지 강한 표현을 쓰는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단순히 병원이 많다는 사실을 넘어서는 함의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이 표현은 개인의 병을 개인의 책임으로만 돌리고 증상만 치료하는 현대 의료 시스템의 한계를 지적하는 동시에 그 근본 원인인 관계의 단절이라는 사회적 병을 우리 모두가 방치하고 있다는 고발인 셈입니다.
아픈 사람을 양산해내는 사회 구조 자체를 비판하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군요. 환자, 병자. 그럼 마지막 단계도 있습니까?
네, 마지막 단계는 더욱 직설적입니다. 바로 정신병자입니다.
와.
여기서 말하는 정신병자는 어떤 임상적인 진단명이라기보다는 현실과 완전히 단절된 상태를 의미해요. 30년간 3,000배를 하는 행위에만 매달리거나 길가에 돌멩이를 부처라고 믿고 30년간 절을 하거나 십자가 형상에 50년간 집착하는 등의 극단적인 사례를 들어요. 이런 행위들은 더 이상 올바른 믿음이 아니라 문제의 본질, 그러니까 타인과의 불통을 외면한 채 형식에만 매달리면서 스스로를 더 깊은 고립으로 몰아넣는 정신적 병리 상태라고 단언합니다.
와. 정말 신박한 문제제기네요. 이렇게까지 문제를 파헤쳤다면 당연히 해결책도 제시하고 있겠죠? 제발 뭐 복잡한 수련이나 심오한 깨달음 같은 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요.
다행히도 그렇지는 않습니다. 모든 문제의 시작이 사람을 존중하지 않는 것이었으니 해결책 또한 바로 그 지점에서 출발해요.
네.
그리고 놀라울 정도로 간단하고 실천적입니다. 바로 내 주위 사람에게 잘하는 것, 이게 전부입니다.
네. 그게 전부라고요? 내 고집을 부리지 않고 내가 잘났다고 주장하지 않으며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기 시작하면 그 모든 막힘이 풀린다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자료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아주 철학적인 설명을 덧붙이는데요.
어떤 설명이죠?
내가 소통하는 상대방이 바로 신이며 나 자신 또한 신이라는 겁니다.
아.
인간은 본래 신적인 존재로서 서로 돕고 에너지를 나누며 살아가도록 되어 있는데 상대를 무시하고 존중하지 않는 순간 그 신성한 소통의 회로가 끊기고 에너지 막힘 현상, 즉 주화입마가 발생한다는 원리죠.
그 해결책이 놀랍도록 간단하긴 한데 한편으로는 가장 어려운 일이기도 하잖아요. 내 고집을 꺾고 심지어 나를 무시하는 사람까지 존중한다는 게 말처럼 쉽지는 않은데요. 이 부분에 대한 현실적인 조언 같은 건 없었나요?
좋은 질문입니다. 자료는 좋아하라거나 사랑하라고 말하지 않아요. 단지 존중하라고 하죠.
존중하라.
네, 그 사람의 의견이나 행동에 동의하지 않더라도 그 사람 자체를 나와 동등한 인격체, 그러니까 또 하나의 신으로 인정하고 대하라는 겁니다. 그 최소한의 존중만으로도 막혔던 소통의 물꼬가 트이기 시작한다는 거죠.
결국 외부의 구원자나 특별한 비법을 찾을 게 아니라 내 일상의 관계 속에서 스스로 해답을 찾아야 한다는 메시지입니다.
알겠습니다. 내 주변 사람을 존중하는 것에부터 시작하는 거군요. 그런데 자료를 보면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타행위나 이광공익 같은 더 큰 개념으로 나아가던데요.
네, 맞아요.
솔직히 인류 공영에 이바지하라는 말은 조금 뜬구름 잡는 소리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내 주변 사람에게 잘하는 것에서 갑자기 인류 전체로 점프하는 느낌이거든요. 이 둘 사이의 간극을 자료에서는 어떻게 메우고 있나요?
바로 그 지점이 이 자료의 최종 목표와 연결됩니다. 이타행은 말씀하신 대로 내 주변 사람을 이롭게 하는 행위로 서로 존중할 때 자연스럽게 이루어지죠.
네.
하지만 이 자료는 특히 한국의 지식인들에게 그보다 더 큰 사명, 즉 이광공익의 과제가 주어졌다고 주장해요. 인류 공영에 이바지하라는 거죠.
그 간극을 어떻게 메울 수 있을까요? 제가 인류를 위해 뭘 할 수 있을지 막막한데요.
자료에서 말하는 이광공익은 무슨 거창한 자선사업이나 봉사활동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아, 그런 게 아니고요?
네, 이 자료의 주장은 한 사람 한 사람을 개별적으로 돕는 걸 넘어서 모든 인류가 보편적으로 따를 수 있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연구해서 세상에 내놓아야 한다는 겁니다.
새로운 패러다임?
예를 들어 보죠. 제가 속한 조직이나 팀 안에서 서로 존중하는 문화가 얼마나 개인의 창의성을 높이고 팀의 생산성을 향상시키며 모두의 정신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를 실제 데이터로 증명하고 그 원리를 체계화해서 널리 공유한다고 해봅시다.
아,
이것 자체가 인류의 조직 문화를 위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이광공익의 시작이라는 거죠.
그런 의미군요. 단순히 착하게 살자는 구호가 아니라 존중하며 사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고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길임을 지적으로 증명하고 설득하는 노력을 하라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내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방식으로 더 나은 삶의 원리를 찾아내고 세상과 나누라는 뜻으로 이해됩니다.
네, 거대한 담론이 아니라 각자의 위치에서 증명하고 설파하는 지적인 노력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것이 개인의 주화의 말을 푸는 것을 넘어 사회 전체의 막힘을 푸는 길이라고 보는 거죠.
오늘 주화입마라는 개념을 통해 개인의 고통이 실은 사회적 관계의 문제와 얼마나 깊이 연결되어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무협지 속 신비주의적인 현상으로만 여겼던 개념이 내 옆 사람을 존중하는 아주 현실적이고 실천적인 문제로 귀결된다는 점이 정말 인상 깊네요.
네, 개인의 막힘과 고통의 원인을 자꾸만 자기 내면으로만 파고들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바깥으로 눈을 돌려서 타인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데서 해법을 찾으라는 관점의 전환이 핵심이었습니다. 결국 모든 문제의 열쇠는 사람에게 있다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당신이 제공해 주신 이 흥미로운 자료 덕분에 아주 깊이 있는 논의를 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요?
이 자료에서는 당신이 소통하는 상대가 바로 신이라고 말합니다. 이번 주 당신이 가장 소통하기 어렵다고 느끼는 그 사람을 만날 때 단 한순간만이라도 내가 지금 신과 대화하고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 대화는 과연 어떻게 달라질까요?